어, 오늘은 요엘 일 장 말씀입니다. 날마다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이 요엘은 유다의 선지자죠. 그래서 요엘이란 뜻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 삼 장으로 구성 된 짧은 말씀이지만 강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요엘 성경이죠. 아, 유다에 닥친 메뚜기 떼의 그 재앙을 통해서 마지막 그날 여호와의 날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뭐 요한계시록의 말씀과 연결된 그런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마지막 그 날의 어떠함을 가르치고 그 날이 닥치기 전에 옷이 아니라, 형식이 아니라 진짜 마음을 찢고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촉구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 바로 이 요엘이죠. 우리가 앞서 읽었던 그 호세아서는 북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촉구한 말씀이고 오늘 이 요엘 말씀은 남유다에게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촉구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에게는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실 것을 약속하시고 이 말씀은 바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이루어진 것이죠. 마지막 주님 오시는 그 날, 그날 준비된 자들에게는 구원의 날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준비되지 못한 자에게는 심판의 날이 될 것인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과 예배로 정말 마음을 찢고 주님의 영으로 가득한 그런 우리 날마다의 삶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일 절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아, 요엘 선지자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이 요엘서는 유다를 향하여 하나님께 돌아오라 라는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에게 전하고 또 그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그 자녀는 또 후세에게 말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정말 참 중요한 말씀이죠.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 우리에게 머물고 끝난다면 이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 되어지지 못하는 거죠. 우리 후세는 그 구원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것은 먼저 복음 받은 자에게는 당연히 자녀에게 가르치고 후세에게 전해야 되는 사명인 것이죠. 신명기 육 장 사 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우리가 이 말씀 참 소중하게 듣고 있죠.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아. 하나님은 유일하신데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 그 사랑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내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새긴 말씀을 또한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는 것, 잊어먹지 아니하도록 그 마음에 또다시 새겨주는 것, 이것이 여호와를 사랑하는 방법이다 라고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마음에 새긴 것 자녀에게 가르쳐주지 못하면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하다는 것을 방증하는 것이죠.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깨달았다면 이 하나님의 말씀 우리 자녀에게 가르치지 아니할 수 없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부르신 선교 사명인 것입니다. 사 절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이 메뚜기는 이 수컷이 없어도 뭐 처녀생식이라 하죠. 암놈 혼자 번식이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이 메뚜기는 막 엄청나게 번식력이 있고 또 그것들이 한꺼번에 번식되어지면은 엄청나게 굶주림으로 또 엄청나게 자랑이 되어지는 그런 일이 반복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메뚜기 공격을 한번 받게 되면은 뭐 남아나는 것이 없죠. 완전히 다 초토화시키는 것이 바로 이 메뚜기죠. 이 말씀에 보면은 팥죽이, 메뚜기, 느치, 황충 이렇게 나와 있지만 이 다 똑같이 메뚜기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이 팥중이는 알에서 나와 아직 날개 없는 그 기어다니는 그 상태의 메뚜기. 메뚜기는 우리가 알듯이 이제 성충 메뚜기. 느치는 작은 날개가 이제 형성되어서 자라가는 기어다니는 어린 메뚜기. 황충은 아직 이 송충의 모습으로 애벌레 상태의 메뚜기를 나타냅니다. 이 요엘은 이 네 가지 다른 상태의 메뚜기를 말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메뚜기가 네 번에 걸쳐서 이 유다의 모든 것을 남김없이 다 먹어버린 그 상황, 그 상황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상황을 통해서 유대가 이 바로 네 번의 공격을 통해서 완전히 유다가 멸망할 것을 또한 나타내는 말씀이죠. 이 메뚜기 재앙의 원인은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을 떠났다는 것이죠. 그것을 끊임없이 가르치는 말씀. 네 번의 그런 메뚜기 재앙같이 이 땅이 초토화된 것 같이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아니하면 이와 같이 될 것이다라는 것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없는 것이 죄이며 무질서이며 어두이며 재앙이며 바로 이 메뚜기의, 메뚜기의 재앙이 바로 하나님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십삼 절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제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 옷을 입고 밤이 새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제사장에게 명령하고 있죠. 어, 슬피 울라. 굵은 베옷을 입고 제단 앞에 엎드리라. 이 제사장의 사명은 백성들의 죄를 안고 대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리는 것이 바로 제사장의 사명이죠. 바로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신 이유죠. 우리 형제의 죄와 열방의 죄를 나의 죄처럼 그것 안고 하나님 앞에 가 엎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은혜를 간절히 구하며 예배 앞에 나아가 통곡하며 엎드려 우는 것입니다. 십오 절 슬프다 그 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날이 될 때면은 처녀가 약혼한 신랑이 결혼하기도 전에 전쟁에서 죽어버리고 또 소제와 전제로 하나님께 드릴 곡식이 없어질 것이고 밭이 황무하고 곡식이 떨어지고 포도주가 말랐고 포도나무가 다 죽어버리며 무화과도 석류도 사과도 대추야자도 모두 말라 죽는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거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즐기던 모든 것들이 불타고 사라질 때가 닥칠 것이라는 것이죠. 누가 이런 일을 닥치게 했을까요? 하나님이 아니라 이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남으로 일어나는 일인 것이죠. 우리가 선택한 일인 것이죠. 결코 하나님이 하신 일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를 일을 당하지 않게 하려고 참고 인내하고 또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기다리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가장 늦다고 생각하는 그때가 가장 빠를 때입니다. 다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다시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돌이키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 말씀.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보라 날이 이르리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간이라.
우리가 진짜 죽는 것은 먹을 것, 마실 것이 없어서 죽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그 기근으로 죽는 것입니다. 사람은 떡과 물이 없는 기근으로 죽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그 기근으로 죽는 것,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될 것입니다. 말씀으로 예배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킬 때인 것입니다. 여호와의 날이 닥쳐오고 있는 것입니다. 어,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가 통곡하며 엎드려 울 때입니다. 바로 왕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부르신 이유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을 구하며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엎드리는 그런 왕같은 제사장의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